제가 오늘은 1억을 버는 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억. 상당히 상징적인 숫자죠? 그럼 일단은 뭐 물어보겠죠. 너는 1억 버냐? 예, 저는 세금이 1억이 넘습니다. 그냥 제가 오늘 1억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1억을 버는 철학이라 그랬잖아요. 이건 어떤 구체적 방법론, 발음이 되게 안 되네. 방법론이라기보다는 어떤 철학, 알고리즘 요런 겁니다. 이제 일단은 월급쟁이로 1억을 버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호봉이 상당히 많이 차야 되고 직급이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월급쟁이로는 1억을 벌기는 쉽지 않고, 결국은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컨텐츠나 제품을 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거기서부터 일단은 뭐 하나가 정리가 된 거예요. 호봉제 근거에서 1억을 벌긴 어렵다. 그럼 이제 그러실 거예요. 아, 근데 나는 회사 다니는데 어떡하지? 그만둬야 되나? 미친 생각이죠? 세컨 잡을 하면 되죠. 세컨 잡. 거기서부터 이제 제가 그래서 철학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저는 그런 건 몰라요. 왜냐면 저는 되게 플랫폼 비즈니스라기 때문에 일반 개인 사업자들이 하는 비즈니스는 솔직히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저는 이렇게 조금 큰 단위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제가 볼 때 신사임당님이라고 치면 나와요. 그 채널을 보시면은 개인 사업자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많이 배우실 수 있어요. 신사임당님 채널을 한번 보시고, 그래서 저는 자꾸 철학을 알려요. 거기 방법론이 많이 나와요. 신사임당님 채널을 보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진짜 중요한 철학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왜 돈을 못 버냐면은 순서가 바뀌어서 그러거든요. 그래, 내가 이런 게 이런 게 있어. 이거 아이템 좋으니까, 이거 제품이 좋으니까, 음식이 좋으니까 이거 팔아보자! 이렇게 해서 도전을 합니다. 그러면은 99% 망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무엇 무엇을 팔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팔 수 있으니까 이제 이런 거를 만들어 보자, 찾아내자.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순서가 바뀐 거예요. 아이템 다음에 마케팅이 아니라 마케팅을 정해놓고 아이템을 구하셔야 돼요. 그러면 망하질 않아요. 이제 이런 거를 자꾸 어렵지만 anti-fragile한 전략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쉽게 들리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죠. 이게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철학이라는 거예요. 철학. 그러려면 예전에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잘 팔릴까요? 몫이 좋은 곳에 가면 당연히 잘 팔리겠죠. 하나의 예죠. 그런 걸 좋은 상권이라 그럽니다. 그럼 거긴 부동산이 어떻죠? 어마무시하게 비쌉니다. 그럼 리스크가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이 비용을 지불해야 되니까. 근데 제가 강추하고 싶은 거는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브런치. 돈을 안 들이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채널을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저는 만약에 이제 유튜브를 자주 자꾸 자제시키자는 주의인데, 만약에 여러분 유튜브를 따봉수, 그러니까 조회수로 장사를 할 게 아니라 비즈니스 채널의 홍보 수단으로 쓴다 그러면 저는 대찬성이에요. 또 왜? 이때는 맥락적으로 리스크가 상당히 낮아지거든요.
결국 그러려면 뭘 해야 되죠? 여러분이 스토리텔링을 잘해야 됩니다. 스토리텔링의 핵심은 뭐죠? 글쓰기입니다. 글쓰기의 이제 기본은 뭐죠? 읽기입니다. 결국 제가 맨날 하는 얘기랑 똑같아져요. 공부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앞에 이제 그냥 여러분 1억 벌려면 공부해야 됩니다, 이런 건 당연한 거고, 제가 뭘 얘기해 드렸죠? 아이템을 정하고 마케팅을 할 게 아니라 마케팅을 정해놓고 아이템을 찾아야 됩니다. 이거를 이해하시는 분은 아 진짜 나한테 나중에 찾아와서 큰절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걸 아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꽤 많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 뭐 좋은 대학 안 나오고도 그다음에 뭐 부모님이 금수저가 아닌데도 연소득 1억이 넘는 사람이 꽤 있어요. 꽤. 이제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이쪽 SNS 비즈니스로 넘어오면서 야, 이 친구 대단하다, 그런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꽤. 그러니까 은둔형 고수로 살아가요. 막 얼굴을 드러내기도 싫어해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피곤하니까. 해외여행 다니면서 디지털 노마드로 잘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막 20대 친구인데 매출 10억에 막 뭐 자기 소득 뭐 2억 3억 이렇게 하는 친구도 몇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아요. 제가 아는 사람 비율 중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왜 저 자신이 왜 잘 되냐면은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우리 졸꾸러기부터, 저는 진짜 일반 유튜버 구독자 평균 소득 대 우린 졸꾸러기 평균 소득을 보면은 저는 당연히 졸꾸러기가 압도적으로 높을 거라고 확신을 해요. 구매력이 강한 사람들이죠. 기본적으로 열심히 사니까 확률적으로 높다는 거예요. 통계적으로 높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제가 뭘 하면은 제 컨텐츠를 믿고 제 프로젝트를 믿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잘 되고, 저는 더 이기적 이타적이적 커뮤니티를 만들어야겠다는 뭐 의무감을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스스로 고취시키죠. 아무튼 이제 정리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1억을 벌고 싶다면 어떤 철학을 가져야 되냐, 어떤 알고리즘을 가져야 되냐? 아이템을 정하고 파는 게 아니라 파는 거를 정해놓고 아이템을 찾으십시오. 그게 여러분이 1억을 벌 수 있는 철학입니다. 아셨죠? 1억 벌면은 나중에 슈퍼챗이라도 쏴주세요. 화이팅!